아주 먼 옛날부터 제주 바다에서 살아온 남방큰돌고래. 그들의 바다에서 한 생명이 태어났다. 숨을 쉴 수 있도록 어미 돌고래가 갓 태어난 새끼를 수면 위로 올려주자 동료들이 다가와 함께 몸을 받쳐주며 아기 돌고래의 호흡을 도와준다. 갓 태어난 몸에 선명한 줄무늬 자국, 어미 뱃속에서 12달을 보낸 흔적이다. 돌고래 2세들은 어미 옆에 꼭 붙어 다니며 젖을 먹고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것을 배우며 무리의 일원으로 성장한다. 대대로 이어온 그들만의 문화를 전수하며 제주 바다에서 50여 년을 사는 무리들. 그들은 섬세하고 완벽한 자연의 일부이자 바다 생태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상위 포식자다. 120여 마리의 남방큰돌고래는 제주 바다의 축복이다.